미국 정부는 한국 반도체 업계에 폭탄 선언을 했습니다.
바이든의 시대는 끝났다. 생산 확장과 기술 업그레이드는 불허한다.
이 한 줄짜리 발표가 의미하는 바는 엄청났습니다. 삼성 시안 공장과 SK하이닉스 우시다렌 공장들이 더 이상 미국 반도체 장비를 자유롭게 도입할 수 없게 된 것이죠. 앞으로 모든 장비 반입에는 개별 허가가 필요하고 생산 확장이나 기술 업그레이드는 사실상 불가능해졌습니다. 과연 트럼프는 왜 이런 강수를 둔 것일까요? 그리고 이것이 한국 반도체 산업과 글로벌 경쟁 구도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까요? 그 충격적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저는 김상훈입니다. 15년간 글로벌 반도체 전략 컨설턴트죠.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그리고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의 전략 수립에 참여해왔고, 미국 정부의 반도체 정책 변화를 가장 가까이서 지켜본 사람 중 한 명입니다. 2025년 1월 20일 오후 3시 47분. 저는 그때 백악관에서 불과 500m 떨어진 이코노미 클럽 건물 12층에 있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새로운 반도체 정책 브리핑이 막 끝났을 때였죠. 브리핑룸 분위기는 살벌했습니다. 참석한 기업 관계자들의 표정에서 긴장감이 역력히 느껴졌거든요. 그때 제 휴대폰에 CNN 속보가 떴습니다.
Trump said as a reporter directed a question to his special envoy Steve for using his government to unfairly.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중국 공장 특혜 전면 폐지 확정. 저는 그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심장이 멈춘 것처럼 느껴졌죠. 15년간 이 업계에서 일하면서 이런 파급력을 가진 결정은 처음 봤거든요. 옆에 있던 삼성전자 워싱턴 사무소 김 부소장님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하는 것을 지금도 생생히 기억합니다.
이건 정말 큰일이네요.
김 부소장님이 떨리는 목소리로 중얼거리셨습니다. 여러분, 혹시 아십니까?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이 하루아침에 무너질 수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VEU 검증된 최종 사용자 제도가 뭔지 아시나요? 이건 미국 정부가 신뢰하는 기업들에게만 주는 특별한 혜택입니다. 미국산 반도체 장비를 별도의 허가 절차나 기간 제한 없이 들여올 수 있게 해주는 황금 카드 같은 거죠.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2019년부터 이 명단에 당당히 이름을 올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가 이 카드를 한순간에 회수해버린 거예요. 그날 오후 4시 한국 주식시장이 아직 열려있던 시간이었습니다. 삼성전자 주가는 순식간에 8% 폭락했습니다. SK하이닉스는 더 심각했습니다. 12%나 떨어진 것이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저는 즉시 서울의 동료들에게 전화를 걸기 시작했습니다. 준호야, 지금 상황 어떻게 보고 있나? 삼성전자에서 20년간 일한 제 후배 박준호 상무에게 전화했습니다.
형, 이건 정말 큰일이에요. 시안 공장이 우리 낸드 생산량의 35%를 담당하거든요. 연간 150만 웨이퍼 생산하는 곳이에요. 여기가 멈추면
SK하이닉스는 어떨 것 같아?
더 심각할 거예요. 우시 공장만으로도 SK하이닉스 전체 매출의 40%를 담당하거든요. 디램 월 생산량이 23만 웨이퍼예요. 다른 낸드 공장까지 합치면.
그의 목소리에서 절망감이 느껴졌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머릿속에는 온통 한 가지 생각뿐이었죠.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이 정말 끝나는 건가? 창밖으로 워싱턴 DC의 야경이 보였습니다. 백악관의 불빛이 유난히 차갑게 느껴졌죠. 그 안에서 한국의 운명을 좌우하는 결정들이 내려지고 있다는 생각에 섬뜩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바로 그 순간부터 시작된 충격적인 진실입니다. 한국 반도체 업계를 뒤흔든 트럼프 행정부의 결정. 그리고 우리가 마주한 절체절명의 위기와 그 속에서 피어난 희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실 이 위기는 예고된 것이었습니다. 저는 2022년부터 이미 불길한 조짐을 감지하고 있었거든요. 2022년 8월 바이든 대통령이 CHIPS법에 서명했을 때를 기억합니다. 그날 저는 백악관 사우스론에서 열린 서명식에 참석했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이렇게 말했죠.
미국은 더 이상 반도체를 외국에 의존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공급망을 미국으로 되돌려올 것입니다.
그 자리에 있던 인텔 CEO 팻 겔싱어가 박수를 치며 환호했던 모습이 기억납니다. 하지만 저는 그때부터 걱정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이 본격적으로 반도체 패권 경쟁에 나선다는 신호였거든요. 2023년 8월 더욱 구체적인 위험 신호가 나타났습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반도체법 가드레일 조항을 발표했을 때였죠. 저는 그날 워싱턴의 윌라드 호텔에서 열린 반도체 산업 세미나에 참석하고 있었습니다. 미 상무부 앨런 에스텔 부차관보가 단상에 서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앞으로 미국 보조금을 받는 기업들은 중국에서의 생산 확장을 엄격히 제한받게 될 것입니다. 첨단 반도체는 5% 이하, 범용 반도체는 10% 미만의 확장만 허용됩니다. 그 자리에 있던 삼성전자 워싱턴 사무소 김성호 부소장님이 즉시 손을 들고 질문하셨죠.
부차관보님, 그럼 기존에 운영 중인 시안 공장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우리는 이미 2014년부터 150억 달러를 투자해서 운영하고 있는데요.
기존 공장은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생산 역량 확대나 기술 업그레이드는 제한됩니다. 에스텔 부차관보의 답변은 냉정했습니다. 그 순간 세미나장의 분위기가 싸늘해지는 것을 느꼈죠. SK하이닉스 관계자도 질문했습니다.
우시 공장과 다른 공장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중국에서 20년간 사업을 해왔는데.
동일한 기준이 적용됩니다. 예외는 없습니다. 저는 그때부터 이미 걱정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조건들은 사실상 중국 사업을 포기하라는 뜻이나 마찬가지였거든요. 하지만 그때만 해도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었습니다. 바로 VEU 제도였죠. VEU는 Verified End User, 즉 검증된 최종 사용자를 뜻합니다. 미국 정부가 지정한 기업들에게 별도의 허가 절차나 기간 제한 없이 미국산 첨단 장비를 공급할 수 있게 해주는 특혜 제도였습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2019년부터 이 명단에 당당히 이름을 올리고 있었죠. 이것이 있는 한 중국 공장 운영에는 큰 문제가 없을 거라고 모두가 생각했습니다. 2024년 3월 저는 SK하이닉스 우시 공장을 직접 방문했습니다. 상하이에서 고속철로 1시간 거리에 있는 이 공장은 정말 장관이었습니다. 공장 정문에서 만난 박철수 공장장님이 자랑스럽게 말씀하시더군요.
김 컨설턴트님, 보세요. 저기 보이는 건물들이 모두 우리 공장입니다. 부지 면적만 46만 평방미터예요. 여기서 생산되는 디램이 전 세계 스마트폰의 30%, PC의 25%에 들어갑니다.
공장 내부로 들어가니 더욱 놀라웠습니다. 24시간 돌아가는 생산라인, ASML의 최신 EUV 장비들, 그리고 첨단 클린룸에서 일하는 2만 3천 명의 직원들. 그야말로 현대 기술 문명의 결정체였죠. 직원만 2만 3천 명이에요. 이들의 가족까지 합치면 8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 공장으로 먹고 살고 있습니다. 연간 매출은 18조 원이에요. 박 공장장님의 설명이 이어졌습니다. 생산 현장을 둘러보는데 한국인 엔지니어 김민수 차장님이 다가왔습니다.
컨설턴트님, 여기서 7년째 일하고 있습니다. 처음 왔을 때는 허허벌판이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세계 최고 수준의 공장이 되었어요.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그의 눈에서 자부심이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저는 마음 한구석에서 불안감을 지울 수 없었죠. 김 차장님, 혹시 미국 규제에 대한 우려는 없으십니까?
물론 걱정이 없지는 않지만 우리는 VEU 지정 기업이니까요. 게다가 우시 공장에서 생산하는 제품들은 95%가 한국이나 미국으로 수출되거든요. 중국 내 수용은 5%뿐이에요.
삼성전자 시안 공장도 비슷한 상황이었습니다. 2024년 5월에 방문했을 때 이정호 공장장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죠. 시안 공장은 2014년 착공해서 2017년부터 본격 가동을 시작했습니다. 총 투자비가 200억 달러예요. 연간 낸드 생산량은 150만 웨이퍼, 전 세계 낸드 시장의 17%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공장 투어를 하면서 만난 연구원 박지영 과장님의 말이 인상 깊었습니다.
여기서 개발한 기술이 본사로 역수출되기도 해요. 중국 시장의 특수성을 반영한 제품 개발 노하우가 쌓였거든요. 그때만 해도 우리는 모르고 있었습니다. 트럼프가 다시 백악관에 입성하면서 모든 것이 바뀔 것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2024년 11월 대선 결과가 나온 직후 저는 급히 서울로 날아갔습니다. 삼성과 SK 관계자들과 긴급 미팅을 가져야 했거든요. 삼성전자 DS 부문 관계자와의 미팅에서 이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트럼프 2기 정부는 1기보다 더 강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미국 우선주의를 더욱 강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SK하이닉스 관계자도 비슷한 우려를 표했습니다. 트럼프의 공약집을 보면 중국에 대한 규제를 대폭 강화하겠다고 나와 있어요. 우리 같은 외국 기업들도 예외가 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2025년 1월 17일 금요일 오후 2시. 저는 맨해튼 미드타운의 플라자 호텔 컨퍼런스룸에서 긴급 화상회의에 참석하고 있었습니다. 참석자는 삼성전자 워싱턴 서울 사무소, SK하이닉스 실리콘밸리 서울 사무소, 그리고 주요 미국 장비업체 관계자들이었죠. 총 23명이 참석한 대규모 회의였습니다. 화면 너머로 삼성전자 DS 부문 이민석 전무님의 긴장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내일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 이후 72시간 내에 반도체 관련 중대 발표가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회의실 분위기가 순식간에 무거워졌습니다. 미국 기업의 존 밀러 부사장이 침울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안타깝게도 좋은 소식은 아닐 것 같습니다. 워싱턴의 우리 정보원들에 따르면 새 행정부가 수출 통제 체제에 대한 주요 변경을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라 존슨 이사도 덧붙였습니다. VEU 지정이 재검토 대상에 올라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에서 상당한 규모로 사업을 하는 기업들은요. 순간 회의실에 정적이 흘렀습니다. 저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것을 느꼈죠.
SK하이닉스 김동진 상무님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만약 VEU에서 제외되면 어떻게 됩니까?
존 밀러 부사장의 답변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모든 장비 선정마다 개별 허가가 필요하게 됩니다. 절차만 보통 6개월에서 12개월이 걸리고요. 승인이 보장되는 것도 아닙니다.
회의가 끝난 후 저는 혼자 호텔 바에 앉아 있었습니다. 위스키 한 잔을 홀짝이며 창밖의 뉴욕 거리를 바라보고 있는데 마음이 착잡했습니다. 토요일 밤 저는 서울의 친구 박영호 박사와 통화했습니다. 그는 삼성전자에서 20년간 일한 베테랑 엔지니어였습니다.
상훈아, 솔직히 말하면 우리도 각오는 하고 있었어. 하지만 이렇게 빨리, 이렇게 강하게 올 줄은 몰랐지.
얼마나 심각한 거야?
시안 공장 말이야? 거기는 우리 낸드 생산량의 35%를 담당해. 연간 150만 웨이퍼를 생산하는데 만약 미국 장비 도입이 막히면.
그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대체 생산 계획은 없어?
물론 평택과 화성에서 증설을 하고 있지만 시안 공장 규모를 대체하려면 최소 2에 3년은 걸려. 그동안 TSMC나 마이크론에게 시장을 내줘야 하지.
그의 목소리에서 절망감이 느껴졌습니다. 일요일 오전, 저는 SK하이닉스 출신 동료 김정민 이사와 워싱턴 포토맥 강변에서 조찬 미팅을 가졌습니다. 1월 중순의 워싱턴은 추웠지만 그의 표정은 그보다도 더 어두웠습니다. 상훈 씨, 우시와 다롄 공장 상황은 더 심각해요. 어떻게? 우시 공장은 우리 전체 디램 생산량의 40%를 담당하고 있어요. 월 생산 능력이 23만 웨이퍼거든요. 다롄은 낸드의 30%를 담당하고 있고요. 두 공장 합쳐서 연간 매출이 25조 원이에요. 직원은 얼마나 되나? 우시가 2만 3천 명, 다롄이 1만 5천 명. 한국인 파견 직원만 800명이 넘어요. 이들 가족까지 합치면 2,000명이 넘는 한국인이 중국에서 일하고 있어요. 그 숫자들이 주는 무게감이 엄청났습니다. 대안은 없나요? 물론 용인과 이천 공장 증설을 검토하고 있지만 최소 2에 3년은 걸려요. 투자비만 30조 원이 넘을 거예요. 그동안 경쟁사들에게 시장을 내줘야 하죠. 일요일 저녁, 저는 중국에 있는 한국 교민 사회 지인에게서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습니다. 상하이에서 15년간 거주하고 있는 김철호 교민회 부회장님이 전화를 주셨죠.
상훈 씨, 여기 현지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요. 우시와 시안에서 일하는 한국 직원들, 가족들이 벌써 짐을 싸기 시작했다고 해요. 그 정도로 심각한가요? SK하이닉스 우시 공장에서 일하는 김 과장님 부인이 어제 저한테 전화했어요. 혹시 아이들 전학 절차가 어떻게 되는지 아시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갑작스럽게 한국으로 돌아가야 할 수도 있다면서요. 삼성 시안 공장은 어떤가요? 거기도 마찬가지예요. 현지 한국인 커뮤니티가 술렁이고 있어요. 15년간 쌓아온 생활 기반을 하루아침에 정리해야 할 수도 있다는 불안감이 커지고 있어요. 그날 밤늦게 저는 또 다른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습니다. 인텔 다롄 공장 관련 소식이었죠. 현재 SK하이닉스가 인수해서 운영하고 있는 이 공장도 VEU 리스트에서 제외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었습니다. 이것까지 제외되면 SK하이닉스는 정말 큰 타격을 받을 거예요. 업계 관계자의 말이었습니다. 2025년 1월 20일 월요일, 트럼프 대통령 취임 첫날이었습니다. 오전 11시, 저는 백악관 취임식을 온라인으로 시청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연설이 이어졌죠.
우리는 제조업을 미국으로 되돌려올 것입니다. 외국에 대한 의존을 끝낼 것입니다. 미국 우선주의가 다시 한번 우리의 지침이 될 것입니다.
연설을 들으며 저는 불길한 예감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오후 3시 백악관 브리핑룸에서 새로운 상무부 장관 마크 로건이 단상에 올랐습니다. 저는 이코노미 클럽 건물에서 온라인으로 생중계를 보고 있었죠.
신사숙녀 여러분, 오늘은 미국 반도체 정책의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는 날입니다. 이전 행정부는 중국에서 사업하는 외국 기업들에게 너무 관대했습니다. 이는 오늘로 끝납니다.
브리핑룸에 있던 기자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오늘부터 모든 기업이 공정한 조건에서 경쟁하게 될 것입니다. 더 이상 특별 혜택은 없습니다. 그리고 폭탄 선언이 터졌습니다. 즉시 효력을 발휘하여 삼성전자 시안 공장, SK하이닉스 우시다롄 공장을 검증된 최종 사용자 명단에서 제외합니다. 저는 그 순간을 평생 잊을 수 없을 것입니다. 마치 번개에 맞은 것 같았거든요. 심장이 멈춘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옆에서 함께 브리핑을 보던 삼성전자 워싱턴 사무소 김성우 부소장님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습니다. 이건 선전포고나 마찬가지네요.
김 부소장님이 떨리는 목소리로 중얼거리셨습니다. 마크 로건 장관의 설명이 계속되었습니다. 들 기업은 기존 운영을 계속할 수 있지만 생산 역량 확대나 기술 업그레이드는 금지됩니다. 모든 향후 장비 수입은 개별 허가가 필요합니다. 기자들의 질문이 쏟아졌습니다. 장관님, 이 조치가 한미 동맹에 미칠 영향은 어떻게 보십니까? 우리는 동맹국들과의 관계를 중시합니다. 하지만 국가 안보가 우선입니다. 중국에서의 반도체 생산은 미국의 안보 이익에 반합니다. 한국 기업들이 받을 피해 규모는 그것은 그들의 비즈니스 결정입니다. 화요일 오전, 저는 충격적인 소식을 연달아 접했습니다. 첫 번째는 중국 현지 소식이었습니다. 우시의 한국 교민회장님이 전화를 주셨죠. 상훈 씨, 여기 상황이 걷잡을 수 없이 악화되고 있어요. SK하이닉스 우시 공장에서 한국인 간부 300여 명이 일시 귀국 명령을 받았다고 해요. 두 번째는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삼성전자 협력업체인 A사 대표님의 전화였죠. 김 컨설턴트님, 저희 회사 망했습니다. 매출의 80%가 시안 공장 관련이었는데 벌써 계약 취소 통보가 들어왔어요. 직원 200명을 어떻게 해야 할지. 그분의 목소리에서 절망감이 느껴졌습니다. 저는 뭐라고 위로의 말을 해드려야 할지 몰랐죠. 수요일, 더욱 암울한 소식들이 이어졌습니다. SK하이닉스 우시 공장의 생산라인 엔지니어인 김 차장님이 SNS에 올린 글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15년간 이곳에서 일하며 정말 자랑스러웠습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디램을 만든다는 것에 큰 보람을 느꼈죠. 하지만 이제 모든 것이 불투명해졌습니다. 동료들과 이별을 준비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날 오후, 저는 워싱턴의 한국 대사관에서 긴급 간담회에 참석했습니다. 대사님의 표정도 매우 심각했죠. 현재까지 파악된 바로는 양사의 중국 내 총 투자액이 45조 원에 달합니다. 이 모든 것이 위험에 처한 상황이에요. 통상 담당 참사관이 덧붙였습니다. 더 큰 문제는 2차, 3차 피해입니다. 반도체 장비, 부품, 소재 업체들까지 합치면 연간 매출이 80조 원을 넘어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삼성과 SK하이닉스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나라 경제 전체의 문제라는 것을 말입니다. 목요일 오전 가장 가슴 아픈 소식을 들었습니다. 시안에서 7년간 일해온 삼성전자 연구원 박 과장님의 아내분이 제게 메시지를 보내왔습니다. 아이들이 현지 국제학교에 다니고 있어요. 갑자기 떠나라고 하니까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큰아이가 여기서 친구들과 헤어지기 싫다고 울고 있어요.
이런 개인적인 비극들이 수백, 수천 개 가정에서 벌어지고 있다는 생각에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하지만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희망의 불씨는 꺼지지 않았습니다. 금요일 아침, 저는 뜻밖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삼성전자가 미국 텍사스와 한국 평택에 새로운 생산라인 건설 계획을 전격 발표한 것이었죠. 삼성전자 김 부사장님과의 통화에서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위기가 기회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이번 일을 통해 우리가 중국에만 너무 의존하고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이제는 글로벌 공급망을 다각화할 때입니다.
SK하이닉스도 비슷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용인과 이천 공장 증설에 20조 원을 투자하겠다고 발표했죠. 더욱 놀라운 것은 정부의 대응이었습니다. K반도체 벨트 프로젝트가 전격 가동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산업부 관계자와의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이번 사태를 계기로 우리나라를 세계 반도체 제조의 중심지로 만들겠습니다. 향후 10년간 300조 원의 민관 합동 투자를 유치할 계획입니다. 일주일 후 저는 다시 평택 삼성전자 공장을 방문했습니다. 공장장님이 자신감 넘치는 목소리로 말씀하시더군요. 김 컨설턴트님, 보세요. 벌써 새로운 건설 현장에서 24시간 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내년 말까지는 시안 공장 생산량을 완전히 대체할 수 있을 거예요. 더욱 감동적인 것은 직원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중국에서 돌아온 한 엔지니어의 말이 인상 깊었죠. 처음에는 막막했어요. 하지만 지금 보니까 이게 오히려 새로운 출발점이 될 것 같아요. 한국에서 우리 기술로 세계 최고의 반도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 달 후 저는 놀라운 소식을 접했습니다. 대만의 TSMC가 한국 진출을 적극 검토하고 있다는 것이었죠. 미국의 규제로 인해 아시아 반도체 허브가 중국에서 한국으로 이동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3개월이 지난 지금 상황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삼성전자 주가는 오히려 위기 이전보다 15% 상승했고 SK하이닉스도 10% 올랐습니다. 투자자들이 한국 기업들의 새로운 성장 동력을 높이 평가한 것이죠. 더욱 중요한 것은 고용 창출 효과였습니다. K반도체 벨트 프로젝트로 인해 향후 5년간 15만 개의 새로운 일자리가 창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난주 저는 시안에서 돌아온 박 과장님 가족을 만났습니다. 아이들은 이제 서울의 학교에 잘 적응하고 있다고 하더군요.
아빠, 한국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친구들도 착하고 뭔가 희망적인 분위기예요.
큰아이의 이 말이 모든 것을 말해주는 것 같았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번 위기를 통해 중요한 교훈을 얻었습니다. 첫째, 위기는 기회라는 것입니다. 트럼프의 규제가 오히려 우리 기업들을 더욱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중국 의존도를 낮추고 글로벌 공급망을 다각화하는 계기가 되었죠. 둘째, 우리나라의 저력은 정말 대단하다는 것입니다. 정부와 기업, 그리고 국민들이 하나로 뭉쳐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모습을 보며 다시 한번 자랑스러웠습니다. 셋째, 기술력과 인재가 최고의 자산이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규제가 와도 우리가 가진 기술과 노하우는 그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평택과 용인, 이천의 공장에서는 수많은 엔지니어들이 밤새워 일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고의 반도체를 만들기 위해서 말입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10년 후 우리는 이번 위기를 대한민국 반도체 산업이 진정한 세계 1위로 도약한 전환점으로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위기는 끝났습니다. 이제 새로운 도약의 시대가 시작됩니다.
결국 이것은 단순한 무역 분쟁이 아닙니다. 미중 패권 경쟁의 한복판에서 한국 반도체 기업들이 어떻게 생존해 나갈지가 달린 문제니까요. 한국 반도체 산업의 미래와 글로벌 경쟁력을 지키기 위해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이 상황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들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도 더 중요한 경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스페셜 해외 사연이었습니다.